발달 단계를 하나 건너뛰면 무슨 일이 생길까? 우리 뇌는 태어나서부터 순차적으로 발달을 합니다. 원시반사로 인해 처음에 움직임과 감각기관이 활성화가 되고요. 그 반사들이 사라지는 게 첫 번째예요. 그 다음에 터미타임과 기기 등으로 이제 코어 근육이 안정이 되고 벽 잡고 서기, 걷기 등으로 이제 균형 감각이 잡히고 그 다음에 이제 복잡한 사고력에 해당하는 이 전두엽의 기능이 올라오는 거죠. 이 순서가 어긋나면 뇌의 회로 연결이 제대로 완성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뇌 발달의 불균형이 생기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 아이가 어떤 부분은 일반 아이들보다 월등히 뛰어난데 그 외의 부분은 약하다 보니 흔히 말하는 이제 증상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학습 능력, 지적 능력이 뛰어나지만 아이가 집중을 잘 못하거나 운동신경이 약하거나 사회성에 문제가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한번 간단하게 점검해 보세요. 첫 번째, 유아기 때 기어가기 시기가 짧았나요? 두 번째, 현재 양쪽 다 한 발로 서기가 30초 이상 가능한가요? 세 번째, 눈으로 움직이는 물체를 부드럽게 오른쪽 왼쪽으로 따라갈 수 있나요? 네 번째, 윗몸 일으키기, 플랭크 등의 코어 근육이 잘 잡혀 있나요? 다섯 번째, 항상 자세가 구부정하거나 5분 이상 가만히 있지 못하고 자꾸 움직이나요? 이 중에 2개 이상 해당이 된다면 지금이라도 놀이를 통해서 다시 약해져 있는 그 회로들을 연결시켜 주셔야 합니다. 누락된 단계는 언제든지 다시 채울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놀이 방법으로 이 부분을 채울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